여기에 고기를 뜯는 즐거움까지 포함. 오늘의 음식, 혼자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한 그릇의 보양식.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갈비탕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가장 인기 있는 갈비탕 맛집은 어디일까요? 빅데이터로 분석한 수도권 최고의 갈비탕 top 오.
맛집 관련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전문가의 이 차 검증, 그리고 공정성을 위해 프랜차이즈는 제외, 홍보성 게시글 또한 제외하였습니다.
최근 오 년의 빅데이터를 기준으로 선정한 다섯 곳의 맛집을 공개합니다.
지역이 다양해요.
보는 순간 감탄이 절로 나오는 이곳의 갈비탕은 국물보다 고기가 더 많습니다. 심지어 부드러운 살코기와 쫄깃한 갈비 두 가지.
오. 갈비 아닌 것도 있는데요?
게다가 국물은 고소하면서도 개운하고 밑반찬 역시 갈비탕에 딱 어울리는 것들로 차려져 완벽한 한 끼를 선사합니다.
오.
다음 사 위 알아봅니다. 굽든 끓이든 일단 갈비라면 잡고 뜯어야 한다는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압도적인 크기.
일 인분이라고요?
아, 갈비 사이즈가 달라요.
물론 취향에 따라 시원하게 뜯어도 좋고 한 입 크기로 잘라 편하게 떠먹어도 좋습니다.
우와, 부드러워. 건더기 너무 많아요.
또한 진한 감칠맛을 자랑하는 국물에 밥을 말아 세 종류의 김치를 곁들여 먹으면 금세 한 그릇 뚝딱. 이어서 삼 위 알아봅니다. 한정 판매되는 만큼 이곳의 갈비탕을 먹는 건 하늘의 별따기 수준. 뽀얀 빛깔만큼이나 깊은 맛이 느껴지는 국물, 그리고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갈비.
오, 뽀얗다.
묘한 매력이 있는 평양냉면 또한 인기 메뉴입니다.
와.
계속해서 이 위 알아봅니다. 오랜 전통이 있는 이곳의 역사는 무려 백 년이 넘습니다.
경기도에서 가장 오래.
평범해 보이지만 맛에서 상당한 내공이 느껴지는 갈비탕은 기본에 충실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국물과 잡내 하나 없이 고소한 갈비가 특징입니다. 여기에 직접 만든 간장 소스와 볶음 소금이 갈비탕 맛을 한층 더 살려주고 소의 여러 부위가 담긴 특별한 탕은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일 위 알아봅니다. 하나에만 집중해 오직 갈비탕만 판매하는 이곳은 점심시간이 되기도 전에 재료가 소진될 만큼 인기가 상당합니다.
와, 펄펄 끓는다.
건드리기만 해도 쏙 빠지는 부드러운 육질의 갈비와 시원하고 고소한 국물, 그대로 먹어도 충분히 맛있지만 양념장을 넣어 살짝 칼칼하게 즐겨도 좋고 반찬으로 나온 부추무침을 넣어 먹으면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약간 순댓국처럼.